너니? 너 진짜 희한한 고양이야. 응? 도대체 여기가 어딘 줄 알고 골골송을 하는 거야? 응? 야, 아무 데서나 사람만 있으면 골골송을 하는 거야? 스트레스 따윈 없어? 병원 대기실에서 골골송을 하다니. 너니? 응? 세수도 할 줄 모르지 너 요즘에. 응. 딱딱하게 만져지는 게 뭐지? 아니야. 볼 쪽에도 딱딱한 게 만져져서 이것도 검사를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혹 같은 게 볼 안쪽에 들었고, 한쪽은 안 들어있고 이쪽은 안 들어있고, 사람 따지면 오른쪽에는 말랑말랑한데 왼쪽에는 왼쪽 팔에는 혹 같은 게 들어있어요 지금. 오늘 사전 입원해서 건강검진도 한번 하고 중성화 할 수 있는지 확인한 다음 가능하면 내일 중성화를 하고, 마취한 김에 볼에 있는 혹 같은 것도 한번 진료를 받고, 그리고 오늘 거대식도증이 만성인지 아니면은 일시적인 건지 확인 한번 더 해봐야 돼요. 줄었는지 안 줄었는지. 원래 거대식도증이 밥을 먹으면 토를 하는데 얘는 토를 너무 안 해서 잘 먹고 소화도 잘하고 똥도 잘 싸서 그 일시적인 증상인지 오늘 확인을 한번 해볼 거예요. 5.78? 다시 재보자.
5.78이야. 4.2kg였는데 분명히 1.5kg가 한 달 만에 쪄진다고?
아니야, 얼굴이 좋아졌네.